자, 이제 다시 슬슬 고려 모드로 전환 중입니다. 이번에는 그 서울에서 고려 남경궁궐, 정확하게는 행궁, 남경행궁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리자면 이 본글은 이제 이 본편은 그 서울 도시, 그러니까 옛 서울, 제가 지금 명칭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책에서 다수 가져온 것임을 미리 앞서 알립니다. 예. 그만큼 이 고려 연구는 드물죠. 그래서 <clears throat> 조선편 부분은 이렇게 좀 넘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 이제 비록 영상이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는 이제 그것을 이제 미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그 도시 경희대 도시공학 교수인가요? 예, 정확하게 지금 이름이 최종현 씨, 예, 그 서울 이제 이야기, 예, 거기서 이제 주로 그 근거를 그것으로 함을 미리 알립니다. 예. 예, 고려는 그 개국 초기에는 도읍인 개경을 중경이라 하고 옛 고구려의 도읍 평양을 서경이라 했고요. 옛 신라의 도읍 금성을 동경이라 했습니다. 그러다 동경을 주로 격하시켜서 경주가 되게 하고 중경과 서경만 남게 되자 새롭게 남경을 건설합니다. 남경은 지금의 서울 사대문 지역에 사대문 안 지역에 설치됐는데 1067년 문종, 그러니까 문종 21년 최초로 설치됐고 1104년 숙종 9년에는 남경의 궁궐이 완성됐습니다. 이 남경의 궁궐은 현재 경복궁과 청와대 지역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남경이 지어진 배경으로는 다양한 견해가 있는데 대체로 왕권 확립과 같은 정치적 동기가 주요 이유로 봅니다. 남경을 설치함으로 현종계 왕실의 왕위 계승을 확고하게 했으니 1067년 문종의 남경 설치와 1104년 숙종의 남경 재건 모두 이 역사 배경 속에 추진한 것이었습니다. 서울은 언제부터 수도였을까요? 예, 도시 서울은 대체 언제 태어난 것일까? 여기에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첫째는 600년 이성계부터 잡는 거고, 둘째로는 2000년 온조와 비류 때부터 잡는 게 있습니다. 자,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하지만 미리 아셔야 할 것은 엄밀히 말해서 둘은 다르다는 거죠. 즉 퉁치면 2000년일지 몰라도 하나는 지금의 사대문 안 지역이었고 다른 하나는 하남 위례성으로 최근에 그 고고학 발굴에 따라서 한강 이남의 풍납토성 지역이 유력하게 지목되는 하남 위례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2000년 전 위례성 사람들은 오늘날 사대문 지역을 타 영역으로 보았을 게 분명하죠.
물론 그때 당시에 그 사대문 지역에 사람이 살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만 아무튼 당시 두 지역은 다른 지역이었습니다. 심지어 600년 전에도 사대문 안에 살던 사람들은 위례성 지역을 도성 밖 다른 영역이라 보았을 게 분명해요. 오늘날 그 풍납동 지역은 고작 50년 전에 경기도에서 서울로 편입된 농경지였을 뿐이니까요. 해서 둘은 오늘날 행정적으로는 서울인데 역사적으로는 전혀 다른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600년이냐 2000년이냐 둘 중에 선택, 양자택일에서 무엇을 집어야 할지는 명확하죠. 물론 그 초기에 백제가 풍납 지역을 근거지로 한 건 사실이지만 이곳은 구의 빈 땅으로 혹은 농경지로 존재했습니다. 여기서 오늘날 서울의 기원을 찾는다는 건 넌센스입니다. 풍납 지역에선 그저 초기 백제 도읍지의 흥망성쇠를 읽어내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 다르게 사대문안 지역은 명료하게 도시로서의 역사를 이어옵니다. 국가의 기초는, 기반은 도시죠. 역사와 함께 엮여서 진전하려면 도시에서 국가로 가는 거죠. 도시국가에서 영토국가. 예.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한순간도 이 수도 서울이 아닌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사대문안 지역이 오늘날 서울의 원점이 되겠습니다. 근데 좀 여기서 그 심층적 질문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서울이 그러면 600년 전에 갑자기 생겨났을까? 아차산 고구려군 보루는 초소였을 뿐이죠. 사대문 안의 땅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산에 있는 진흥왕 순수비는 어떨까요? 그것도 사대문 지역 안에 있지 않죠. 인종도 다르잖아요. 예, 오늘 유대 이방 다르잖아요. 아예 그냥. 예. 당시 사대문 지역은 삼국 간 접경지대였어요. 국경선에 제대로 된 삼국, 아니 사국이라고 해야겠네. 사국 간 접경지대였어요. 국경선에 제대로 된 마을이 있을 수 없죠. 힘듭니다. 그렇다면 이 사대문, 아니 그러니까 그 사국시대 사대문 안의 지역을 지목해서 언급되는 건 언제부터냐? 그러니까 사국시대까지 이렇게 봤을 때 그 사대문 안 지역을 지목해서 언급되는 건 언제부터냐면은 이제 935년 태조 왕건 때부터입니다. 후삼국을 통일하면서 견훤에게 시급을 주는데 그 범위가 경기도 양주 외에 서울까지 포함하는 큰 지역이었습니다. 네, 이 지역이 양주죠. 견훤에게 양주를 주었다는 건 이 지역에 기득권 세력이 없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양주 지역에는 경종 때까지도 기득권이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 성종, 고려 성종 2년에는 각지에 12목을 설치하는데 양주목도 그중 하나죠. 그 뒤에 여러 차례 지방행정제도가 바뀌다가 지방행정제도가 바뀌다가 마침내 11대 문종 때 남경이 설치되는데, 수도 서울 역사는 600년이지만 앞서 제대로 된 도시로서의 서울의 역사는 900년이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이 사대문안 지역을 이 시발점, 그러니까 오늘날 서울의 그 땅, 그 역사의 연속성을 강조하면은, 중간에 끊기지 않고 역사 연속성을 강조하자면은 900년이 되는 거예요. 도시로서의 서울의 역사가. 그러니까 오늘날식으로 표현하자면 서울특별시로서의 역사는 600년이지만 서울직할시 또는 서울광역시로서의 역사는 900년이 된다는 말입니다. 특별시는 상위 개념이니까 하위를 포함한다면 현재까지 서울광역시의 역사는 900년이 되는 거죠. 자, 문종 21년인 1067년 한강의 북부에 남경이 설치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인 숙종 때, 고려 숙종 때 남경에 행궁을 세우는데, 한때 숙종은 지금 이곳으로 아예 수도를 옮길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완공된 그 해인 1104년 숙종은 남경의 행차에서 행궁 중심 정각인 연흥전에서 백관의 축하를 받았다고 고려사는 전하죠. 1104년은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고려시대 남경 위치와 실제 모습을 추정할 수 있는 가장 오래된 연대가 이 1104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추정하고 보면 터가 너무 좁아 보이죠. 당시 궁궐은 이 남경행궁은 왕이 잠시 와서 임시로 머무는 곳에 불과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행궁 규모를 조선 정궁인 경복궁에 비교하면 말도 안 되죠. 오늘날 그 남경 행궁의 위치가 어디냐? 경복궁 내의 지금 보시는 이곳 서북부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려사 기록대로라면 행궁은 북악산을 정북에 두고 조성된 게 분명합니다. 18세기에 그려진 걸로 추정되는 경복궁 전도에서 동서남문은 모두 방위가 정확하게 맞춰져 있는데 반해서 유독 북문만 어긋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신무문은 어떻게 현재 자리에 만들어졌을까? 고려 행궁이건 조선 정궁이건 궁궐이 이 위치에 자리 잡는다면 뒤쪽에 지금 보이진 않지만 뒤쪽에 청와대 자리는 경사가 너무 가파르게 돼 있어서 이 경복궁 당시에도 그저 후원으로 둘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즉 궁궐 북쪽 한계는 현재의 경복궁 담장을 넘어가기 어려웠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남경 행궁의 그 북쪽 한계가 현재 그 경복궁 담장을 넘어가기 어렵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남경행궁 북문이었던 북영문은 지금 이제 가고 있는데 그 신무문 위치쯤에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동서남문과 다르게 북문 혼자 삐딱하게 그 위치를 차지하고 있게 되는 거는 그 지형상 어쩔 수 없었기 때문도 하지만, 옛 행궁의 북문터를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서남문하고 다르게 이 북문 신무문은 고려와 조선을 이어주는 거죠. 그 자리에 남경행궁 북문이었고 그 자리에 조선 정궁 경복궁 신무문, 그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이 동서남문은 확장되었고요. 고려 숙종이 남경에 왔을 때 궁녀들을 데리고 누각과 원림을 유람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이때의 원림은 행궁 북영문, 그러니까 남경 행궁 북문, 북영문, 북문이 북영문 뒤에 있는 청와대 자리 숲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그 청와대 자리 위치에서 고려 숙종이 궁녀들을 데리고 누각과 원림을 유람했다라는 기록이 되는 거죠. 자, 남경행궁 위치가 어디냐? 지금 아까 전에 거기 계단 제가 그 처음 찍었던 거기부터 해서 이렇게, 저기 아니고요. 그 중심 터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This is the blue house, man.
And we're not allowed to go over.
예, 세계 속 한국이 되나?
We're not allowed to go inside.
예, 저기 보시는 게 이제 신무문이고요. 저기가 이제 고려와 조선을 이어주는 그 남경 행궁의 북문이자 곧 조선 정궁 경복궁의 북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자, 지금 이곳, 지금 이 보시는 곳은 남경 행궁터 내부 추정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기부터 해서 저기까지, 예, 신문까지. 저 밖을 나가면 안 돼. 밖에 나가면은 이제 그 청와대 자리 숲, 예, 누각과 원림이 되는 거고, 남경 행궁은 저 신무문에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지금 여기 비어 있잖아요, 터가. 여기까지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재는 여기서 뭐 별 다른 감흥을 느낄 수가 없는데, 숙종, 고려 숙종은 이곳 연흥전에 앉아서 남산을 마주보았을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거슬러 올라갈 수 없는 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곳이 지금 보시는 이곳, 저기 신무문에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밟고 있는 이 지대, 예, 구석에서 봐야겠네. 더 실감이 나도록 저기 신무문에서부터 이렇게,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땅이 바로 서울의 출발점입니다. 경복궁은 고려의 남궁터를, 이 남경 행궁터를 재활용한 것이고 더 넓은 경역을 잡았던 것이죠. 그래서 동서남문이 저 밑에 이제 있는 겁니다. 예, 서울의 이 도시로서의 서울의 출발점 900년의 역사는 이곳에서 시작이 된다. 예, 경복궁에 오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빈터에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이 현대 메트로폴리스 서울의 공간적 원점이 되는 이곳에서 저쪽 아래를 내려다보는 시각을 한번, 그리고 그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곳에는 연흥전도 없고 천수전도 없어요. 예, 신무문만 자그마한 언덕 위에서 있죠. 그래서 그 신무문 안에 있는 현재 이 자그마한 언덕, 이곳에서 남쪽을 한번 내려다 보시기 바랍니다. 이 높이, 예, 저기 문이 열리면 이제 저 문 앞에서 이렇게 찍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되고 이렇게 내려다 보는 거예요. 이 높이가, 이 눈높이가 지금으로부터 900년 전 고려 숙종이 남경 행궁을 완성하고 행차하여 백관들의 축하를 받으며 서울을 내려다보던 그 눈높이가 아니었을까? 예, 지금까지 우리는 고려 남경 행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장소를 옮겨서 남경이 설치됨으로 인해 간선교통로에 생긴 변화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고려편에 들어왔고요. 이 남경이 설치됨으로 인해서 동경은 그 중요성이 떨어지죠. 경주는 중요성이 떨어지고, 이제 서경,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서경 남경에서 서경, 아니 그러니까 서경 동경에서 서경 남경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설치됨으로 인해서 이제 간선교통로, 이 경기도에 그 간선교통로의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경기 남부 위주에서 이 경기 북부 쪽으로 이렇게 그 변화가 이렇게 생기는데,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시간이 이제 걸리죠. 그래서 그 이 고려편은 이 조선편하고 다르게, 지금 뭐 거미줄도 묶고 이러는데 이 몸으로 막 뛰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몸에서 막 에너지가, 자기도 모르는 에너지가 막 팍팍 나오는데 이걸 오래 쓰면 이제 단명하지 않을까. 예. 하여튼 그 고려는 발로 뛰어야 돼요. 예. 그리고 항상 특징은 고려편을 찍을 때는 항상 이 바람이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바로는 바람이 거세게 세차게 불어 뭔가 한에 맺힌 듯한, 예. 한국의 혼을 살려달라, 되살려달라, 뭐 이런 그런 거라고 해야 되나? 이 중국계 한국인에서 한국계 한국인으로 가는, 예. 토종 한국인으로, 예. 한국은 토종 한국인의 주인이다, 뭐 이렇게. 한국사는 아직 정리되어야 될 부분이 많다는 것은 이렇게 부인하기 어렵죠. 예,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이렇게 남쪽을 내려다 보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고려 남경 행궁터라는 거죠. 예. 이 자연스럽게 이게 지형도를 보라니까 이게 저기 내려가잖아요. 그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 이쪽에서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남경 행궁터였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래를 내려다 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 고려 숙종 눈높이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여기 신무문, 여기가 이제 그 남경 행궁 북문터고, 그리고 여기 문이 이제 행궁 입구가 아니었나, 여기 언덕이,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을 나서시면 이제 남경 행궁을 벗어나서 저기 보이는 청와대가 이제 그 누각도 있고 이렇게 그 후원, 예, 경복궁 후원이기도 했지만 고려 때는 이제 남경 행궁 뒤에 있는 후원이라고 해야 되죠. 그런 위치가 아니었나, 예, 그렇게 되네요. 예, 신무문. 여기까지가 이제 남경 행궁, 고려 남경 행궁이 되겠습니다. 예.
예, 다음은 안녕히 계십시오. 그래도 <laughs> 다시 얘기를 이어가는데 아무튼 할 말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예. 다음은 파주 회음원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까지가 남경행궁. 예. 다음 코스는 파주 회음원지. 예, 경복궁에 오시면 꼭 저기 남경 행궁터를 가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예, 저기가 제일 확실시 되는 추정터니까
就往那边走一点。
예, 꼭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